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십일월 양띠 구십일 년생 서른세 살. 희한하게 나이는 어린데 직장운으로 인해서 승진할 운이 있다 그러세요. 그렇기 때문에 사주에는 관록이 좀 있는 사주이기 때문에 나라의 녹을 드시거나 어떤 뭐 대기업에 계시거나 한다 그러면은 나이는 어리지만 그래도 내가 한 단계는 올라갈 수 있는 승진의 운이 있으니까 사람들하고 입으로 입설구설로 인해서 티격내지 마시고 다툼수 만들지 마세요. 사주에서 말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사람들로 인해서 괜한 오해를 받아. 그래서 내가 밀리거나 구설 때문에 승진해서 누락이 될 수가 있어. 그러니까 요번 기회에 잘 잡으시라는 소리가 나오고. 칠십구 년생 마흔다섯 양띠. 사주 자체가 어, 내 위에는 사람이 없는 형국이에요. 나 잘난 맛에 살아야 되는 사주다 보니까 십일월 달에 들어서서는 해외로 넘나든다는 소리가 나와. 외국물을 먹어야 되는데 사주상에서는 하고 싶은 거는 꼭 해야 되거든. 그러니까 십일월 달에는 조금 사고수가 있거나 내가 좀 그런데 조금 늦춰서 최대한 늦춰서 가시든가 아니면은 한 달을 패스를 해서 넘어갔으면 좋겠어. 사주가 내가 하고 싶은 거는 해야 되는 사주지만 왜냐면은 해가 바뀌면서 내 몸의 건강으로 인해서 질병이 나를 친다는 소리가 나오거든. 그렇기 때문에 칠십구 년생 마흔다섯 살들 같은 경우에는 원행을 가시거나 뭔가를 하실 때는 좀 한 달 패스하고 그러고 넘어가셨으면 좋겠다는 소리가 나온다. 육십칠 년 쉰일곱이라. 양띠들 같은 경우에는 쉰일곱에는 문서의 이동이 있는데 이 문서의 이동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 내가 건물을 사든가 집을 사든가 땅을 사든가 했을 때 그 문서를 사게 되면은, 어, 생각보다 되게 많이 묵혀 가셔야 돼. 그러니까 하시는 일에서 사업으로 해서 밀고 가야지 내가 문서를 잡아서 조금 어떤 이득을 취하겠다고 하면은 손재가 따르는 한 달이니까 그건 좀 안 하셨으면 좋겠어.
대박나시오 구독하시오. 온다 온다 신이 온다.